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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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물 마시고 있고요. 저는 안녕하세요. 지금 맨유 경기를 보고 왔어요. 일단 잠깐만 하나만 해놓을게요. 손흥민 골. 됐다. 안녕하세요. 체중 같다고요? 새 옷 꺼내 입었냐고요? 아니요, 식구 입은 건, 식구 꺼내 입은 건데? 네. 아, 너 이빨 고춧가루 낀 거 아니야? 지금 막 아까 라면 먹고 왔는데? 경기 보면서 라면 먹었는데? 아, 네. 그런 생각도 못하고 켜버렸네. 거울 한 번만 볼게요. 잠깐만요. 거울이 없어갖고. 잠깐만요. 멀쩡하군. 네. 기분 좋아 보인다고요? 좋아요, 기분. 네. 경기를 이겨서. 음.
뭘 저기 보여요? 제가 확인하고 왔는데. 피부과 온 것 같다고? 그래요? 그러면 뭐 들을까? 이거 들을까? 제가 추천해주신 노래들 다 듣고 있는데 구원찬 노래가 정말 좋더라고요. 여기에 제가 빠져버려가지고 구원찬으로 달리겠습니다. 제가 구원찬이라는 가수를 몰랐는데 제가 구원찬에 빠져버렸어요. 이, 어, 사운드가 남달라요. 음, 가장 뭔가 칠린하는 기분입니다. 네, 굉장히 좋고, 네. 머리가 좀 산발인 좀 이해해주세요. 왜냐면 제가 아까 씻고 나왔는데 머리를 안 말렸더니 머리가 살짝 너무 개판이어가지고. 네, 남달라요. 너무 좋아요. 네. 머리 감았으니까 이렇겠죠? 네. 머리 감았으니까 이렇겠지? 머리 세팅한 줄 알았다고요? 세팅한 게 아니고 머리를 감았는데 제가 머리가 반곱슬이어가지고 그냥 자동으로 이렇게 <laughs> 갈라집니다. 머리를 말리면. 네. 네, 오늘 자연건조. 안 좋다고 들었는데, 네, 그, 그러려고 했던 게 아니라 씻고 나왔는데 맨유 경기가 하네? 그러면 어떻게 그거를 말리지 말고 봐야죠. 왜냐면 제가 좋아하는 거니까. 그래서 보는데 처음에는 제가 못 봤어요. 바로 시작할 때. 할 게 좀 있었어가지고 못 봤는데 제가요 사십 분부터 봤거든요. 손흥민이 골을 넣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좋은데 맨유가 지니까 너무 슬픈 거죠. 그래서 아니 무조건 이제 손흥민이 골을 넣었으니까 오늘 맨유가 이기는 건 가능하겠다. 그 무슨 말인지 알아요? 제가 딱 바라던 시나리오가 그거였어요. 손흥민은 골을 넣었는데 손흥민은 골을 넣었는데 맨유가 경기를 이기는 그런 시나리오. 그게 제가 꿈꿨던 시나리오였어요. 근데 적중했어요. 아주 정확하게, 정확하게 적중했어요. 그래서 손흥민이 골을 넣었고 맨유가 삼 대 영, 삼 대 일로 이겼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 카바니가 장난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제가 카바니라는 선수가 있는데 어, 그 선수가 너무 장난 아니게 잘했기 때문에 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인스타그램에 들어가서 카바니 사진에 좋아요를 잔뜩 누르고 왔습니다. 기분이 좋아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저도 기분이 좋네요, 오늘. <laughs> 이게 이렇게 좋을 일인가? 네. 이렇게 좋은 일인가 모르겠네. 뚜뚜뚜 뚠. 죄송해요. 제가 좀 너무 기분이 좋아서 뭘 해도 좀 기분이 좋아요, 지금. 음. 제 드라마 보고 있었다고요? 무슨 드라마 보셨어요? 그래요? 어, 보신 분이 있으시네. 전반에 골 넣었다가 다시 영 돼서 보셨네요. 정확히 보셨네. 그러니까 말입니다. 그게 아쉽게 사실 골문을 가리지 못했기 때문에, 그죠? 저는 그래서 카바니가 한 건 해줄 거라고 믿고 있었어요. 오늘 뭔가 올 것 같다고요? 아, 제가 좋은 이유가 있어요. 이게 여러분 잘 한 번만 들어주실 수 있나요? 이게 토트넘한테 저번에 육 대 이로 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진짜 진짜 기분이 별로 안 좋았어요. 그래서 오늘 사실 가장 중요한 그게 뭐였냐면 승점을 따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블을 당하느냐 당하지 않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판가름이었단 말이죠. 왜냐하면 그 맨유의 감독이 원래 무리뉴였잖아요. 지금, 지금 토, 토트넘 감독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거 되게 자존심 상하는 문제예요. 맨유에서 내쳤는데 저 사람이 더 잘해. 그러면 너무 자존심 상하잖아요. 그죠? 어, 축구를 몰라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그래서 좋, 좋은 거예요. 저번에 육 대 이로 졌는데 오늘 삼 대 일로 이겨가지고 어쨌든 정확하게 그 참패에 그걸 끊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게 좋은 거죠. 특별히 맨유를 좋아하는 이유요? 어, 사실 제가 축구에 관심이 갖게 된 거는 그냥 이피엘에 관심이 있었어요. 이피엘에 관심이 있었는데 뭐 사실 박지성의 영향도 있긴 있지만 그것보다도 박지성 선수님보다도 저는 그냥 맨유의 어떤 그런 뭐라 그럴까? 그 경기의 어떤 winning mentality라고 하나요? 그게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 당 제가 딱 팬이 됐을 당시에 퍼거슨 감독님이 계셨을 때였는데 그 winning mentality 정말 좋습니다. 진짜 지고 있어도 이기고 이기면 유지하는 그런, 네. 전 그게 너무 좋아서 그러니까 어떻게든 이기겠다라는 뭐 그런 마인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굉장히 좋은 마인드를 갖고 있는 그런 건데, 네. 그래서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원래 호날두 되게 좋아했었는데 지금은 그쵸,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 저도 호날두를 보기 위해서 유벤투스 한국전을 보러 갔었던 사람이라 하, 진짜 그때 열받는 그 마음은 진짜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때 관중에 있었던 몇만 명이 진짜 다 욕을 해가지고, 네. 무튼 지금은 호날두를 좋아하지 않지만 그 당시에 어, 좋아했던 마음에서 솔직히 맨유를 좋아하게 된 것도 있었죠. 맨유에 좋아하는 선수가 너무 많아서. 오늘 과제는 이 라방을 보고 소감문 에이포, 어, 한 장에서 두 장으로 써주시면 되고요. 어, 기간은 사월 이십팔일까지로 하겠습니다. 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자유로운 형식이니까 편하게 써주시고, 네. 어떤 감상도 좋고요. 뭐 그럼 다 좋네요.
글자 크기는 십일 포인트로 하겠습니다. 십 포인트 너무 좀 작잖아요? 전 좀 유두리 있게 십일 포인트로 하겠습니다. 괜찮죠? 괜찮나요? 저희 중간고사 대체입니다. 네. 저 중간고사 제, 제출, 이거 제출인데 대신하는 거니까 어차피 저희 뭐 기말고사 시험만 있는 거고 저희 또 너무 다른 수업들도 있잖아요. 그죠? 또 이런 좋은 수업은, 어, 즐기면서 들어야 진짜 수업이지. 그죠? 이래, 이래놓고, 이래놓고 시험 다 주관식으로 내봐. 와, 얼마 끔찍해. 저희요? <laughs> 펜업이 아닙니다. 제 에이플 비율 정확하게 일, 어, 사 퍼센트. 사 퍼센트 맞나요? 아닌가? 몇 퍼센트지? 에이프, 에이플이? 무튼 저희는, 어, 지금 백 명 기준으로 했을 때 몇 퍼센트로 해야 되나? <laughs> 십 퍼센트인가요? 저는 에이플 기준 좀 빡빡합니다. 근데 하지만 저는 여러분 지금 시기가 시기인지라서, 그죠? 시기가 시기이기 때문에 괜찮아요. 편하게 하셔도 제가 점수 후하게 드릴 수 있고, 제가 기준이 좀 빡빡할 뿐이지 그런 거 있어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진짜 확실하게 매기니까요. 음. 아, 제가 갑자기 과제가 또 뭐가 있을까 두려워가지고 한번 확인해보게 되네. 나도 과제가 뭐가 있었지? 아, 예, 교수님도 학교를 다니고 있어가지고 좀 이해를 좀 해주세요. 네.
뭐라고요? 드랍한다고? 아, 드랍하면 어떡해요? 아, 사 퍼센트 아니에요. 사 퍼센트 장난이지. 사 퍼센트 아니죠. 사 퍼센트 안 해요, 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 저 축구 얘기만 잘 써주시면 에이플 드립니다. 강의평가 영 점이요? 아니, 강의평가 영 점은 너무한 거 아니야? 그래도 강의평가 영 점 너무지, 너무지인데 제가 교수님이면 그 좀 더 주지. 저희 학교 이름이요? 음, 학교 이름 뭘로 할까요? 네. 학교 이름 맨유대학교로 할게요. 제 학교는, 음, 저희 학교 이름은 맨체스터 대학교입니다. 맨체스터 대학교. 맨체스터 대학교고, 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네. 맨체스터 대학교예요. 맨체스터 대학교. 맨유대는 좀 말이 안 되니까 맨체스터 대학교로 할게요. 맨체스터 대학교. 학과요? 에, 학과? 뭐가 있을까? 학과는 경영으로 가죠. <laughs> 저 경영학과입니다. 경영학과. 네, 경영학과입니다. 경영학과. 저희 맨체스터 대학교이기 때문에 에타 없어요. 저희 영국에 있어요. 영국에. 그래서 저희는 뭐 에브리타임 이런 거 없고요. 그런 거 생각하지 마세요. 에타 이런 거 없고요. Blackboard 이런 거 없습니다. 네. 한국처럼 줌 수업하고 그러지 않아요. 네. 알겠죠? <laughs> <laughs> 필수 과목이냐고요? 과제 한글로 써도 돼요. 제가 교수가 한국 교수니까. 에이. 아, 영국, 영국도 준수였대요? 아이, 머리가 벼가지고 제가. 아, 다시 다 영국 유학생이 돼가지고. 졸업 요건이요? 저 졸업 요건 간단합니다. 맨유를 사랑하면 됩니다. 맨유 사랑함. 맨유를 사랑하면 됩니다. 저 점심시간에요? 피신, 피시, 피치, 피친칩스? 피신칩스 얘기하시는 거죠? 저 피신칩스 먹지 않습니다. 맛없기 때문에 저 딴 거 먹습니다. 저는 김치찌개 먹습니다. <laughs> 김치찌개 먹습니다. 닭볶음탕 먹습니다. 저는. 수제비 이런 거 먹습니다. 네. 교수님 사랑하면 안 됩니다. 교수님 사랑하면 큰일 납니다. 큰일 나요. 큰일 납니다. 네, 큰일 납니다. 진짜 큰일 나요. 수업할 때 굉장히 민망해집니다. 네, 알고 계시고. 수업할 때 눈 맞추고 서로 이렇게 삼 초간 정적 느끼고 싶지 않으면 사랑하지 마세요. 음. 영국의 김치찌개 맛집 있습니다. 맨체스터에. 네. 맨체스터에 제가 차렸습니다. 김치찌개 집 없어가지고 제가 차렸습니다. 음. 그런 거 안 됩니다. 최준 느낌이라고요? <laughs> 아, 송건희 배우님 닮았다고요? 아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멋있는 분을 닮으셨다고. 감사합니다. 네. 저도 많이 들었습니다. 그, 송건희 배우라는 분에 대해서. 음. <laughs> 아니에요. 최준 아닙니다, 저. 여러분.
과자 너무 많다고요? <laughs> 제 이름이요? 제 이름 미스터 송입니다. 미스터 송이에요, 미스터 송. 아, 오늘 그거 했었는데 뭐 잘 되던데? 오늘 별 보러 가자 그거 한번 연습해봤는데 친구랑 같이 아까 같이 밥 먹었거든요. 지금 밥 먹다가 최준 얘기가 나와가지고 <laughs> 최준 얘기가 나와가지고 그 커피 한잔 할래요를 걔가 부르고 있길래 그 제가 별 보러 가자를 불렀는데 되게 잘 따라했었는데 지금 안 될 것 같네. 쉼표머리 안 돼요. 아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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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아닌데, 이거 아닌데. 어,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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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쁘다. 코에 좀 집중을 해야 돼가지고 잘 안 돼요. 내, 내랭, 내랭 별. 아, 이거 아닌데. 요 톤이 아닌데. 네, 아, 안 된다. 죄송해요. 안 되네요, 오늘. 아까 하려고 그래. 아까 잘 됐는데 지금 안 되네. 죄송합니다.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되네요. 네, 쉽지 않네요. 아니, 코를 잡아야 되는 거 아닌데 그냥 코에 집중하려고 하면 잡고 있으면 집중이 되잖아요. 그래서 코를 잡고 이렇게 하고 있으면 내랭 별별에 이렇게 <laughs> 이런 느낌 되는데 잘 안 되네요. 원래 잘 됐었는데 되게 잘 됐었는데. 저요? 아니에요. 노래가 왜 없어졌어요? <clears throat> 네. 강의록 녹화 영상 안 올립니다, 저. <laughs> 뭐라고요? 아, 노래가 없어졌다고? 이거 들, 들려드리려고 했는데 안 될 것 같아서 다시 켰어요, 지금.
저 진짜 노잼이에요. 저 진짜 재미없어요. 저라는 사람은 진짜 재미없는 사람이에요. 제가 진짜 알고 있고 제 친구들도 저한테 재미없다 그래요. 어, 무릎 좋아. 전 무릎 좋아요. 음, 음, 무릎을 쳤는데 왜 지옥 레카가 나와? 지옥 레카가 뭔데? 풀 버전이 있어야 되는데. 유스케 버전으로 들을까요? 광고, 광고, 광고.
너와 함께한 그 모든 날들이 좋았다.
저 재밌다고요? 감사합니다. 저 진짜 재미가 없어가지고 재밌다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들려요?
혼자 우두커니 앉아 다 지나버린 오늘을 보내지
아이고.
못하고서 깨어있어 누굴 기다리나
블루베리 스무디.
아직 할 일이
블루베리 스무디. 이거 사투리 쓰-, 쓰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신다던데? 블루베리 스무디 뭐 이렇게 한다? 블루베리 스무디 뭐 이거였나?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보통 그렇게 하신다고 들었던 것 같아.
자리를 떠올리나 무릎을 베고 누우면 아주 어릴
음... 카메라 렌즈요? 잠깐만요. 옷으로.